주린이의 주식일기의 모든 내용은 검색자료를 모아 게시한 영상이므로 투자자 본인께서 자체 분석을 하시어 진위 여부를 확인하신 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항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이의 주식일기 주린이입니다. 오늘은 만도 차트를 같이 살펴볼 거예요. 지난번 영상에서 저 파란색 선까지 내려와야 한다고 했는데 결국 안 내려오고 더 올라가 버렸었어요. 최근 나름 높은 적중률이었는데 찬물을 끼얹는 분석이었어요. 어찌되었던 틀린 건 틀린 거고 이 종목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건 터진 거에 비해서는 좀 낙폭이 과하지 않은가 해서 계속 지켜보는 종목이라 오늘 기술적 반등 시점이 나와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일단 패턴을 그렸을 때 버터플라이 패턴이 확인됩니다. X에서 B가 0.778로 기준인 0.786과 약간 차이가 있는데 저 정도는 시장 호가 단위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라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 이렇게 되면 목표가는 68,200원, 1.27배가 70,300원, 1.618배가 73,100원 정도 됩니다. 이제 저항선들을 확인해 봅니다. 이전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면 63,800원, 65,800원, 67,500원 정도가 전고점에 의한 저항선으로 작용될 것 같습니다. 일목구름 확인 시에는 66,000원 정도에서 저항 발생 예상이 됩니다. 전 고점 저항인 65,800원 저항과 거의 일치합니다. 만도 7월 21일 기준 차트 정리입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 기술적 반등 시작점으로 보입니다. 차트상 버터플라이 패턴이 나왔으며 목표가 68,200원으로 확인됩니다. 66,000원 부근에서 전고점 저항 및 일목구름 저항 동시 확인되어 강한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오늘 전고점 저항인 63,800원을 맞고 떨어졌으나 시장 분위기가 반등 분위기이기 때문에 재도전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진입 여부 판단 시 기준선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이 아닌 사족입니다. 비록 오늘 전체적인 장 분위기가 반등세로 돌아섰지만 저는 이번 4차 대유행으로 인해서 주가 조정이 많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신규 진입을 하지 않고 기존 주식만 보면서 숨만 쉬고 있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확신이 있다면 기존 주식 비중도 줄이겠지만 확신까지는 없네요. 이번 주 다음 주 조심조심 투자하시고 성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주린이의 주식일기였습니다.